째깍 째깍 똑딱 똑딱. 와, 예배 시간이다. 꾸벅꾸벅 졸던 친구 모두 모여. 쿵쾅쿵쾅 놀던 친구 모두 모여. 우리 함께 예배해요 하나님을. 룰루랄라 춤추며 룰루랄라 춤추며 짝짝짝짝 손 펴쳐 기쁘게 신나게 찬양해. 예! 예! 눈은 반짝반짝 반짝 반짝 귀는 쫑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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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긋. 하나님 말씀을 들어요. 나는 나는 예배하는 어린이.
친구들 잘 지냈나요? 친구들 아픈 데도 없고 밥도 잘 먹고 잘 지내고 있지요? 목사님도 잘 지내고 있어요. 친구들, 오늘은 목사님이랑 같이 재미있는 놀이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앞에 재미있는 놀이기구들이 많이 있지요? 친구들 어떤 거 이 중에서 갖고 놀고 싶나요? 먼저 이거 한번 해볼까요? 친구들, 이건 영아부 친구들이 갖고 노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시계도 돌릴 수 있고 모양도 맞출 수 있고, 이건 도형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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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놀이기구예요. 이거는 숫자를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백 이렇게 갖고 노는 거예요. 여기도 있어요, 친구들. 이런 놀이기구도 있고, 이건 공룡이가 있고, 이건 빵야 빵야 총 쏘는 게임이에요. 총이에요. 친구들이 어린이집에서 만들어 본 요술봉도 있어요. 친구들 책 읽는 것도 되게 재미있겠지요? 이런 책도 있어요. 너랑 같이 놀기 싫어. 이건 상어를 만난 겁쟁이 사자. 책 읽는 것도 정말 재밌겠지요? 이런 책도 있어요. 미생물이에요. Y 시리즈의 미생물 책이에요. 미생물 책. 우리 뱃속에 있는 미생물들을 이야기를 하는 책이에요. 이런 책도 있어요, 친구들.
하나님을 발견하는 재미있는 공룡 큐티. 친구들이 좋아하는 공룡 그림이 있고 같이 이제 공룡들을 보면서 놀 수 있는, 그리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친구들, 이 악어 알아요? 악어? 악어? 악어가 입을 왕 벌리고 이걸 하나씩 누르면, 친구들 눌러볼래요? 친구들 한번 누르고 목사님 한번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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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누르고 목사님 누르고, 친구들 누르고, 목사님 누르고, 친구들, 아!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 정말로 재밌겠지요? 나중에 친구들 목사님하고 같이 게임 한번 해봐요. 친구들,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 이것도 한번 갖고 놀아볼까? 짠! 이 퍼즐의 제목은 첫걸음 성 퍼즐 성경 요나예요. 요나. 요나 친구들 받은 퍼즐 있지요. 모세 퍼즐도 있고 천지 창조 퍼즐도 있는데 지금 다 준비해 보세요. 가지고 와 보세요. 자, 친구들이 가지고 왔으면 이제 누가 누가 잘 맞추나 한번 해보자. 목사님은 요나 퍼즐을 지금 직접 맞출 테니까 친구들은 친구들이 할 수 있는 퍼즐 앞에 다 준비해 놓고 탁탁탁탁 털어서 퍼즐 이렇게 빈게 만들어 놓고 이제 시작하면 퍼즐을 맞추는 거예요. 참 재밌는 놀이겠지요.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오 초 후에 시작한다. 오, 사, 삼, 이, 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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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목사님은 빨리 할 수 있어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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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누가 먼저 할 수 있을까? 문어도 여기 들어가고, 물고기 여기 들어가고, 꽃게도 여기 들어가고, 열대어도 여기 들어가고, <gasps> 대왕가오리. 이건 갈매기. 이건 예쁜 물고기. 이건 상어. 이건 해마. 이건 노란 물고기, 이건 돌고래, 이건 톱상어, 이건 다른 갈매기, 이건 주인공 요나. 다 했다! 짠! 친구들 다 맞췄지요? 목사님보다 훨씬 더 친구들 이렇게 맞추니까 참 재미있지요? 이거 누구 이야기라고요? 요나 이야기예요. 요나. 요나 이야기는 성경에 있어요. 성경에 있는 요나 이야기를 가지고 이렇게 재미있는 퍼즐로 놀 수도 있는 거예요. 목사님이 오늘 성경 읽어볼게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친구들, 재미있는 놀이책, 이런 공부하는 책들, 그리고 장난감 로봇 같은 것들, 총 같은 것들 가지고 놀고, 이런 것들 가지고, 이런 상어를 가지고 노는 것도 정말로 재미있을 거예요. 친구들 이렇게 갖고 노는 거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 목사님 알고 있어요. 친구들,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 친구 있나요? 뻥! 이런 장난감도 너무너무 재밌겠지요? 이런 장난감도 있고, 친구들 혹시 자전거를 타는 것도 정말 재밌겠지요? 부릉부릉 따르릉 따르릉. 이렇게 재밌는 놀이들 친구들 많이 할 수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건 성경과 함께 노는 거예요. 성경 퍼즐도 있고 성경 이야기 듣는 것도 있고, 그렇게 친구들이 성경으로 할 수 있는 게 정말로 많이 있어요. 친구들이 공부할 필요는 없어요. 친구들이 공부하는 게 아니고 친구들은 성경으로 성경으로 놀, 놀면 되는 거예요. 그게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최고 좋은 방법이에요. 재밌는 놀이들, 재밌는 동화책들, 재밌는 장난감들 많이 있지만 친구들이 성경과 조금 더 가까워지면 정말로 좋겠어요. 왜냐하면 성경을 알아야지, 성경을 들어야지, 성경이 익숙해져야지 친구들 속에 믿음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성경 속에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있어요. 요나 이야기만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기 때문에 성경을 잘 듣고 하면 친구들 속에 믿음이 생겨요. 믿으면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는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친구들, 이번 일주일 동안 어떻게 놀았나요? 그리고 앞으로 일곱 날 일곱 밤 동안은 또 어떻게 놀 계획인가요? 친구들 머릿속에 놀이터에서 또 집에서 퍼즐 갖고 노는 데서 재밌게 놀 생각으로 가득해 있겠지만 친구들이 조금씩 더 조금씩 더 성경과 가까워지면 정말로 좋겠어요. 목사님이 이런 선물 준비해 주는 것도 그래서 주는 거예요. 친구들이 요나가 누군지 또 모세가 누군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데 어떻게 만드셨을까 궁금해하고 그리고 성경 이야기를 들으라고 목사님이 선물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 동화책도 읽고 악어도 갖고 놀고 참 재밌는 거 많이 있겠지만 이번에는 우리 꼭 성경으로 한번 놀아보자. 성경 이야기를 듣고 지내보자. 성경이 얼마나 재밌고 달콤하고 좋은 말씀인지 친구들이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친구들이 성경에 익숙해지고 성경하고 친해지고 성경과 함께 놀아서 친구들 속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생기면 좋겠어요. 목사님하고 똑같은 믿음, 엄마 아빠와 똑같은 믿음이 생겨서 우리 모두가 함께 천국에 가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친구들, 그러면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성경하고 예수님하고 하나님하고 성령님하고 친하게 지낼 수 있기를 바라요. 그럼 친구들 다음 주일날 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